자, 인사이드 부산 이어갑니다. 서울과 수도권, 세종시를 제외하고 전국 대부분 지역에서 부동산 규제가 풀렸습니다. 거래 절벽 상황은 좀 풀릴까요? 또 집값에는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동의대 부동산 전문대학원장 강정규 교수 스튜디오에 모시고 이야기를 좀 나눠보겠습니다. 교수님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십니까?
네, 부산을 포함한 지역 부동산 규제가 모두 풀렸습니다. 국토부에서는 금리 상승 등 주택가격 하향 요인이 증가했기 때문이라고 설명하는데 규제 완화에 나선 배경부터 좀 짚어주시죠.
예, 뭐 청취자분들 대부분 아시는 것처럼 그 새로운 정부 들어서면서 일부 규제 완화를 통해서 과거보다는 가격의 안정을 기하고 또 거래량은 정상적으로 조금씩 증가하는 모습을 띌 것으로 예상을 했는데 그 예상과 달리 금리 인상 속도가 너무 빠르고 또 당분간 지속될 것으로 판단되면서 금리 인상에 따른 부담을 가진 실수요자 그리고 투자자들 모두가 부동산 시장을 다소 조금 그 외면하는 과정 속에서 거래 침체와 같은 극심한 비정상적인 모습이 나타나기 시작을 했습니다.
음. 네. 네. 음. 네.
결국 이번 규제 완화의 가장 큰 배경 중에 하나는 거래 침체가 급감하면서 가격까지 예상보다 빠르게 많이 떨어지는 이러한 경착륙 모습에 여러 가지 좀 우려를 느낀 정부가 시장의 비정상적인 모습을 정상화로 최소한만큼 돌리기 위한 그러한 조치로서 풀이해 볼 수 있을 것으로 생각이 됩니다.
음. 네. 비정상적이다라는 표현을 해주셨는데 실제로 부동산 시장이 많이 가라앉아 있잖아요.
네.
부동, 특히 이제 부산 지역은 어떻습니까?
예, 뭐 우리 부산 지역도 다른 지역과 예외가 아니고요. 우리 부산 지역의 경우에도 지금 올해 같은 경우에 통계를 보면은 유월 넷째 주 이후 지금까지 계속적으로 하락세가 나타나기 시작을 하고 있고요.
음. 네.
또 전국적으로도 서울 같은 경우에도 지금 십 년 만에 하락폭이 제일 크다라는 이야기가 나오고 있습니다. 그래서 지금 현재 부산 지역의 주택가격 하락세가 우리 부산만의 문제는 아니고 전국적인 하락 추세 속에 그 같은 맥락에서 이어지고 있다라고 볼 수 있겠습니다.
음. 네.
다만 지금 부산 지역의 가격 하락폭을 보게 되면은 그동안의 주거 인기 주거 지역이고 우리 지역의 가격 상승세를 주도했던 해운대구, 수영구, 동래구, 흔히 우리 이제 해수동이라고 얘기를 하는데 이 해수동 지역의 가격 하락폭이 많이 올라간 만큼 많이 좀 빠지고 있는 그러한 특징을 보이고 있고요.
네. 음. 네. 음.
상대적으로 좀 덜 올라갔던 지역의 경우는 역시 하락폭도 많이 올라갔던 지역과 비교해서 좀 비교적 낮은 하락폭을 보이고 있습니다.
음.
또 하나 최근에 우리 부산 지역의 그 주요한 시장 동향 중에 하나는 앞서도 잠시 말씀드렸지만 거래가 너무너무 안 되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한 달에 주택 기준으로 해서 우리 부산 지역에 좀 시장이 과열되어져 있으면서 어, 가격이 많이 올라갔네라고 느꼈던 시점에 한 달 주택 매매 거래량이 약 만 오천 건 정도가 거래가 됐었는데 지금은 너무너무 안 되는 상황에서도 더 안 되는 이러한 추세를 반영한 것처럼 한 달에 약 이천오백 건 정도밖에 안 되고 있습니다.
음. 네. 아이고.
그래서 그렇습니다.
그럼 엄청 많이 떨어졌네요.
그래서 뭐 과거 잘 됐을 때와 비교해 봤을 때는 뭐 너무너무 큰 차이가 나고 있고요. 이렇게 거래가 안 됨으로 인해서 뭐 중개업자분들을 비롯한 도배, 인테리어, 이사업체와 같은 우리 지역의 소상공인분들의 어려움, 더 나아가서는 우리 부산시 재정에 큰 기여를 하고 있는 취득세라는 세금이 있는데 이 취득세가 크게 줄어들면서 지방 재정 수입 감소로 이어지고, 지방 재정 수입 감소는 결국 우리 지역의 여러 가지 경제 활동에 쓸 돈을 못 쓰는 이러한 상황까지 지금 영향을 미치고 있다.
어허. 음. 네. 음.
그래서 앞서 제가 비정상적인 모습이다라는 말씀을 드린 것이 바로 이런 맥락에서 그 드렸던 이야기다라고 이해하시면 되겠습니다.
네. 아하. 자, 집값이 떨어져도 그동안의 오름폭에 비하면 미미하다라는 얘기도 있잖아요.
네.
실수요자 입장에서는 지금 타이밍에 규제를 다 푸는 게 맞나 싶기도 할 텐데 어떻게 해석해야 될까요?
예. 지금 조정대상 지역이 그 서울 수도권 일부를 포함하고 그다음에 세종시를 제외한 나머지 지방 지역의 경우는 흔히 말하는 규제 지역이 다 해소가, 그 해제가 됐습니다.
그렇죠.
이 해제에 따라서 장점도 있고 단점도 있습니다. 지금 장점으로서는 비정상적인 시장, 특히 거래량이 급감했던 것들을 최소한 무주택자들의 일부 그리고 투자자들의 일부가 주택 구입에 나서면서 거래량이 늘어나는 이런 정상적인 모습을 좀 띌 수도 있지만, 반면에 그 무주택자분들 중에서 집값이 좀 더 하락해 주기를 원하신 분들, 그리고 새 아파트를 분양받기를 기다리신 분들의 경우에는 이 조정대상 지역이 해제되게 나면은 집값이 소폭이나마 올라갈 수 있는 여지가 조금이라도 있고요.
음. 네. 음. 네.
또 신규 분양의 경우에는 흔히 말하는 전매가 자유로워지기 때문에 그 꼭 집을 들어가서 사셔야 할 뿐이 아닌 투자 목적의 새 아파트를 분양받고자 한 분들과 경쟁을 해야 하는 상황이 전개가 되고 있습니다.
네. 네.
그래서 얼마든지 당첨되신 분이 실제 들어가서 살지 않고 난 당첨된 이후에 팔 거야 라고 생각하신 분들과 경쟁을 해야 되기 때문에 일부 단지의 경우는 청약 경쟁이 높아지면서 그만큼 무주택자분들의 내 집 마련의 기회가 조금 사라질 수 있는 여지도 있다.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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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렇네요.
그래서 지금 앞서 말씀드렸지만 규제 지역, 우리 지역 같은 경우는 조정 대상 지역을 해제하고 나서의 장단점이 있다라고 말씀드렸는데, 그중에서 일부 지역의 신규 아파트 분양 시장에 과열 모습을 띠는 이런 최소한의 부작용 같은 것들도 일부 예견이 되면서 좀 반대하신 분들의 목소리도 조금 더 앞으로 나타날 수 있는 여지는 있다, 이렇게 판단이 들고 있습니다.
음. 네. 음. 네, 이번에는 좀 경제와 관련해서 함께 좀 짚어봤으면 좋겠는데 삼고라고 하잖아요.
네.
고물가, 고금리, 고환율 이렇게 지금 어려운 상황인데 이렇게 지갑을 닫는 국면에 있단 말이에요.
네.
그런데 이런 규제 완화가 효과가 있을까요?
예, 일단 지금 현재의 그 규제 지역을 뭐 지방 지역을 대부분 해제했지만 그 해제에 대한 효과는 바로 나타나기 어려울 것으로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어려울 것이다.
그 이유는 지금 뭐 이 규제 완화 차원에서 조정 대상 지역을 해제했지만 그 해제에 대한 여러 가지 뭐 말 그대로 그 규제 완화다라고 할 만한 것들이 그렇게 크게 부각되고 있지는 않거든요.
네. 음.
앞서 말씀드렸던 분양권 전매 제한, 그다음에 다주택자들에게 부과했던 양도소득세 중과를 기본세율로 바꿔준다는 것, 뭐 그다음에 뭐 엘티브이, 디티아이 같은 금융 규제 일부를 완화시켜준다라고 하는 것들인데 다 이런 규제 완화가 한계점이 분명히 드러나고 있습니다.
네.
한 예로서 대출에 대한 엘티브이라고 하는 것과 디티아이를 조금 완화해줬지만 디에스알이라고 하는 내 소득 대비 대출해주는 한도 폭이 바뀌지 않은 상태이다 보니까는 그 규제 완화에 대한 효과가 크지 않을 것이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그렇죠. 음, 음. 네. 음.
더 나아가서는 일부 규제 완화가 됐다 하더라도 금리 인상 속도가 너무 높고 가파르기 때문에 이 정도의 이자를 감당을 하면서 부동산에 투자를 하겠다 또는 내 집을 마련하겠다는 분은 생각보다 적을 수밖에 없습니다.
네.
그런 과정 속에서 조정 대상 지역을 해제했다 하더라도 그 효과가 즉각적으로 나타나기는 저는 개인적으로는 어렵다라고 보고 있습니다.
어렵다. 그러면 서울과 수도권에 대한 규제는 그대로 유지가 되는데 이 부분은 어떻게 보세요?
네. 예, 일단은 지금 서울의 경우에는 상징적인 의미가 있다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즉 서울 집값이 올라간다라고 하는 것들은 지금 정치적인 목적에서 봤을 때 현 정부의 지지율과도 연관이 될 수 있는 여지가 있다.
네.
즉 부동산 가격이 올라감으로 인해서 그 반대적인 생각, 즉 가격이 좀 떨어지고 안정되기를 바라는 분들의 의견도 상당히 많이 있기 때문에 정부가 이 서울과 수도권 일부 지역의 규제는 그대로 남겨두면서 좀 가격 안정에 대한 측면에서의 정책 기조를 좀 유지하려는 의미가 담겨져 있지 않았는가라고 보여지고 있고요.
아하. 네. 네. 음. 음.
또 이 서울 수도권의 경우에는 지금 뭐 여러 가지 우리 지역과 비교해 봐서 또 전국적으로 봐서도 상당한 가격을 끌어올릴 만한 개발 호재라고 하는 대규모 개발 사업이 남겨져 있습니다.
어, 그래요?
예를 들자면 서울 같은 경우는 용산, 지금 그 우리 청와대에 있었던 대통령 집무실을 용산으로 옮기면서 용산에 관심을 받고 있는데 그렇지 않아도 관심이 되는 용산 지역에 용산 정비창이라고 하는 세계적인 금융 허브로 개발하겠다라는 대규모 개발 사업이 예정이 되어져 있고요.
네. 네. 어. 네.
또 오세훈 시장 같은 경우는 과거 서울시장 하셨을 때 이루지 못한 꿈을 실현하기 위한 뭐 말 그대로 서울의 초고층 주택 주거지를 허용하겠다라는 의미에서 재건축 규제 하나를 좀 많이 하려고 준비를 하고 계시거든요.
음.
그런 것들과 시너지 효과가 나오게 되면은 규제 지역까지 해제한다라고 하면은 가격이 정말 안정이 아니라 급상승할 수 있는 여러 가지 여건이 있다라고 판단된 정부가 이를 좀 여러 가지 고려를 해서 조정 대상 지역을 비롯한 투기 과열지와 같은 그 규제 지역을 지방과는 달리 일정 정도는 유지한 것이 아닌가 이렇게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음. 자, 부동산 시장 양극화가 점점 뚜렷해지는 것 같아요.
네.
신규 물량이나 입지 좋은 곳을 위주로 투기 수요가 살아날 가능성은 어떻게 보세요?
예, 일단은 지금 우리 부산 지역의 경우에도 부산 지역 내에서 인기 주거 지역인 지역의 평균적인 아파트 가격과 좀 비인기 주거 지역인 주거 지역의 평균적인 아파트 가격 격차가 과거 십 년 그리고 과거 오 년 최근과 비교해 보면은 점점 점점 벌어지는 현상이 더 나타나고 있습니다.
네.
이러한 현상은 서울의 중위에 해당되는 아파트 가격과 우리 부산 지역의 중위에 해당되는 아파트 가격 격차도 과거 십 년, 최근 오 년, 그 다음에 지금 이렇게 세 단계로 나눠봐도 그 격차가 커지는 현상이 나타나고 있거든요.
네. 네. 점점 벌어지고 있다는 거죠?
그렇습니다. 그래서 그러한 현상은 서울과 지방과의 격차도 벌어지는 현상으로 나타나고 있고 또 부산 지역 내에서도 격차가 벌어지고 있기 때문에 앞으로 그 이 양극화에 대한 문제는 더 극심한 우리 지역 사회의 문제점으로 부각될 수밖에 없다.
음. 내에서도. 음.
따라서 뭐 상당히 어려운 문제이긴 하지만 생각보다 주거 선호도가 좀 떨어진 지역에 여러 가지 사회적 인프라를 개선하려는 노력을 좀 꾸준하게 해줘서 그 양극화 더 나아가서 삼극화 돼가고 있는 이 지역 편차에 대한 불균형을 좀 해소해 주려고 하는 노력들이 필요할 것으로 생각이 되고 있습니다.
네. 음. 네. 양극화 문제는 좀 지속적으로 팔로우를 해야 되지 않나라는 생각이 들고요.
그렇습니다. 네.
또 앞서 얘기했지만 금리도 오르고 환율도 오르고 물가도 오르고 불안한 시대잖아요.
네.
대세 하락기에 접어들었다라는 분석도 나오는데 아예 대폭락을 예견하는 사람도 있거든요.
네.
부동산 시장은 어떻게 전망하세요?
예, 일단은 지금 하락 요인도 있고 또 가격을 끌어올릴 만한 요인도 여전히 상존을 하는 상태입니다.
네.
하지만 최근 들어서는 금리 인상 문제와 그다음에 세계적 경제, 경제 불안, 그다음에 그로 인한 우리나라의 저성장 문제가 조금 더 가격 하락 요인으로 크게 작용하고 있는 상태는 분명히 맞습니다.
음.
하지만 이 가격이 큰 폭으로 떨어졌을 때의 사회적 문제도 만만치 않게 예견될 수밖에 없는 상황입니다.
네.
특히 우리나라 전체 국민의 열 가구 중에 여섯 가구는 자기 집을 갖고 계시는 상황이고 네 가구가 자기 집을 갖고 계시지 않는데 이 집을 갖고 계시는 여섯 가구에 해당되는 분들의 칠십 퍼센트는 주택담보대출 또는 집을 사기 위한 신용대출을 받아 쓰고 있는 상태인데 이자는 집을 살 때 빌렸던 이자는 계속해서 내 소득의 일정 부분을 감당하면서 지출이 나가고 있는데 집값은 떨어지고 있다.
네. 그러니까요.
결국은 이 집값이 빠르게 떨어지는 것들은 금융권의 부실, 더 나아가서 금융권의 부실은 우리나라 전체 경제에 영향을 미칠 수 있는 요인도 있다라고 보기 때문에 가격이 하향 안정세를 유지하는 것은 바람직하지만 지금 일부에서 얘기하는 폭락 수준의 경착륙은 상당한 사회적 문제를 불러일으킬 수밖에 없다.
음. 네. 음, 음.
그런 차원에서 연착륙이라고 해서 서서히 안정되는 모습을 끌고 가려고 하는 정부의 노력이 나타날 것으로 보여지고 있기 때문에 일부에서 우려하는 것처럼 하락 요인은 있지만 대폭락 수준까지는 가지 않을 것으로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음. 네. 네. 일단 이번 규제 완화 조치를 경착륙을 막는 용도로 이렇게 말씀해 주셨는데 이제 완만한 하락세, 연착륙을 유도해야 될 거 아니에요?
그렇습니다.
그렇죠? 하향 안정에도 목표치가 있어야 될 것 같습니다.
네.
어디까지 하향시킬 것인가 궁금해지는데 교수님께서는 어느 정도가 적정선일지 또 교수님 보기에는 어떤 정책 수단이 필요한지.
예, 일단은 지금 뭐 어느 정도까지 떨어져야 되느냐라고 하는 정답은 없을 거로 예상이 되는데 최근에 국토교통부 장관이 뭐 사적인 자리인지 공적인 자리인지 모르겠지만 한 십 퍼센트 정도는 더 빠져야 되지 않겠느냐라고 답을 하신 그런 말씀이 있었습니다.
네.
그 말씀을 봤을 때 뭐 국토교통부에서도 조금 더 빠져야 된다라고 하는 기조를 좀 갖고 있는 것이 아닌가 이렇게 보여지고 있는데 아이엠에프 외환위기 때 우리 청취자분들이 많은 그 지금 그때 추억 또는 아픈 추억을 갖고 있을 텐데 그때를 보면은 가격 하락은 상당히 많이 빠졌습니다. 그렇지만 다시 회복될 수 있다라는 여러 가지 신호가 나오면서 거래량은 상당히 많았던 시절이 있었습니다. 지금도 마찬가지입니다. 가격 하락은 되지만 거래 침체는 벗어나서 팔고 싶을 때 팔고 내 집을 팔고 새 집으로 이사를 가는 이런 순환적인 모습은 띄워줘야 된다. 그래서 가격은 하향 안정세를 유지하되 거래량은 정상적인 모습을 띠는 이러한 방편들이 마련돼야 되지 않겠느냐.
음. 네.
지금은 막연하게 집을 사고자 하는 무주택자분들도 야, 더 떨어지면 살게. 나는 안 살 거야. 이러다 보니까는 이 집을 팔고 이사 가려는 분들이 사시는 집이 안 팔리기 때문에 이사를 못 가는, 그로 인해서 발생되는 사회적, 우리 지역적인 문제가 많이 발생될 수밖에 없다.
그렇네요.
그래서 정부의 정책적인 방향 초점이 최소한 우리 부산과 같은 지방 지역의 경우에서는 가격 하락에 대한 어떠한 초점보다는 시장의 정상적인 거래량을 최소한 유지시켜주는 그러한 방편에서의 대책들이 마련돼야 된다.
네. 음.
그래서 앞으로 아마 조금 시간이 지나게 되면은 가격 하락폭이 두드러지게 되면은 정부에서도 이 거래량에 대한 회복서부터 조금 그 여러 가지 대안 대책들이 나오지 않겠나.
음. 네.
그래서 개인적으로는 가격 하락에 대한 초점보다는 거래량을 정상적으로 돌리는 이런 투기적인 모습의 거래량이 아니라 가격을 하향 안정시키면서 정상적인 거래량을 회복시키는 데 초점이 맞춰야 된다라고 생각이 들고 있습니다.
음. 네, 이번 지역 부동산 규제 해제, 부동산 시장 자체보다는 경기 방어 수단으로의 의미가 커 보입니다. 불가피한 측면도 있겠지만 집값 안정, 주거 안정이라는 목표 역시 흔들림이 없어야겠죠. 땜질식 처방이 아닌 큰 그림을 맞춰가는 정교한 부동산 정책을 다시 한번 주문해봅니다. 지금까지 동의대학교 부동산 전문대학원장 강정규 교수와 함께했습니다. 교수님 오늘 말씀 고맙습니다.
네, 감사합니다.